점수 많이 받을 수 있나요?
네!
이 원반을 두 명이 혼자서 들고 오면 백 점밖에 못 받아요. 하지만 두 명이 같이 들고 오면 이백 점, 세 명이 가져오면 삼백 점, 네 명이 가져오면 사백 점, 다섯 명이 가져오면 오백 점.
두 명, 여덟 명.
근데 이게 좁아서 이게 이게 작아서 두 손으로 잡으면 안 돼.
육백 점은요?
한 손씩 잡아야 돼. 그래야 친구들 여러 명 잡을 수 있어.
어, 선생님, 근데 선생님 만약에 열두 명 잡자.
얘들아, 우리
해보겠습니다. 모두 일어나서 점수 받으세요. 자, 어, 하나씩 가져오셔야 됩니다. 하나씩. 네. 자, 가, 가지고 오시죠. 우와! 이, 뭐야, 너. 우와! 천 점입니다! 자, 얘들아, 또 가져오세요. 많이 안 가져와도 괜찮아. 자, 여기 팔백 점입니다. 네, 세 명이서 가져와도 좋은 거야. 네. 자, 빨리 가져오세요.
여기.
아니, 여기, 여기, 이것도, 이것도 가져와야지, 이거. 구백 점입니다. 네, 가지고 오세요. 팔백 점입니다. 아니, 세 명이서 가져와도 삼백 점도 좋은 거야. 천 점입니다.